안녕하세요. 가치주사TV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 한일홀딩스고, 여기 뭐가 많이 적혀 있는데 지주사라 종속회사들 좀 같이 적어봤어요. 현재가는 1650원이고 시가총액은 3천억 원 정도 됩니다. 또 얼마 전에 액면 분할하고 주식 소각을 진행했죠. 보통 둘 다 호재가 돼요. 분할은 유동성이 커져서 프리미엄이 붙어요. 그래서 분할 결정일에 7% 정도 상승했었습니다. 그리고 소각은 기존 주식 가치가 올라가는 거죠. 회사가 보는 이익은 같은데 나눠 먹을 사람이 줄어드는 겁니다. 감자랑은 조금 달라요. 감자는 주식을 태워서 이익으로 바꾸는 거죠. 증자랑은 반대고, 소각은 회사가 자기들의 이익금으로 주식을 사서 그 주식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발행 주식 수를 줄여서 주당 가치가 높아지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호재 두 개가 직접적으로 깔려 있습니다. 또 간접적인 호재라고 하면은 시멘트는 건설업 쪽에 영향을 많이 받죠. 요즘 건설업이 회복 국면이라고 해요. 2022년까지는 일단 전망이 밝아요. 물론 건물 짓는 데만 시멘트가 쓰이는 거는 아니지만 일단 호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종속관계를 잠깐 설명드리자면 조금 복잡한데, 원래 한일시멘트만 있었어요. 근데 한일시멘트에서 2017년에 LK파트너스와 함께 HLK홀딩스를 세웁니다. 누가 봐도 한일 플러스 LK죠. HLK. 그러고 6천억이 넘는 돈을 투입을 해서 현대시멘트 지분을 확보해요. 84%를 확보합니다. 자회사로 편입을 한 거죠. 이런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2018년에 이 한일홀딩스가 원래 한일시멘트였거든요. 여기서 주식회사 신한일시멘트라고 만들고 원래 한일시멘트였던 회사명을 한일홀딩스로 바꾼 거예요. 그리고 2019년에는 이 LK파트너스가 보유한 지분을 다 사들여요. 그래서 HLK홀딩스 지분 100%를 이 한일홀딩스가 가지고 있는 모양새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올해죠. 올해 7월에 한일홀딩스 밑에 한일시멘트가 있고 또 HLK홀딩스 밑에 이 현대시멘트가 있었어요. 이 한일시멘트와 HLK홀딩스를 합병합니다. 그래서 한일홀딩스는 HLK홀딩스를 한일시멘트에 합쳐버리면서 한일시멘트 보유 지분이 61%까지 올라가요. 이 과정에서 HLK홀딩스가 좀 비싸게 합병 비율을 높게 가져갈수록 이 한일홀딩스가 보유하게 되는 이 지분이 늘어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그 한일 회장, 허기호 회장이 금감원 조사를 받았죠. 이때 너 2년 동안 한일시멘트 주가를 일부러 낮춰가지고 이 HLK홀딩스 합병 비율 높이려고 하지 않았냐 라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혐의가 나오냐면, 원래 한일홀딩스가 이 회장님이 66% 들고 있고 한일시멘트는 직접 들고 있는 게 20% 들고 있었거든요. 근데 합병한 후에 이 직접 보유한 비율이 12%로 줄어들었어요. 왜냐면 HLK홀딩스 자산이 들어오면서 주식수가 많아지니까 이 회장이 보유한 비율이 줄어든 거죠. 12%로. 대신에 한일홀딩스가 이 한일시멘트에 대한 보유 지분이 원래 34.7%였는데 61%로 늘었어요. 이 한일홀딩스 주식을 이 회장님이 66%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간접적으로 지분이 26% 늘어난 거죠. 그러니까 직접 보유 8%가 희생되고 간접 보유 지분이 26%가 늘어난 거예요. 만약에 맞다고 하면은 벌을 받으실 텐데 그거는 뭐 회장님이 알아서 할 일이고 저희는 이 회사만 보고 투자를 하면 되니까요. 어쨌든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드디어 회사 분석이란 걸 한번 해볼게요. 과거 주가부터 한번 보자면 2018년에 이 한일시멘트 분할을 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주가가 쭉 빠져요. 왜냐면 한일시멘트 상장하면서 보유 지분이 34%가 됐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빈 깡통이 된 거죠. 원래 한일시멘트였는데 한일홀딩스로 바뀌면서 또 한일시멘트가 자체 상장을 해버리니까 보유 지분도 줄어서 빈 깡통이 된 거예요. 이때 뉴스를 보면 한일홀딩스, 한일시멘트 분할 상장 첫 거래일 희비교차 이런 말이 있어요. 어쨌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합병 이후로 보유 지분이 61%로 늘었다는 거, 이제 빈 깡통이 아니란 말이죠. 이 분할 전에 주가가 20,900원까지 갔었으니까 60% 정도 보유했다고 하면은 한 12,000원까지 볼 수 있겠죠. 거기다가 이 17년도 이전에는 현대시멘트가 없었습니다. 근데 현대시멘트도 붙었고 전망은 밝다고 생각해요. 재무제표는 뭐 회사가 분할이다, 합병이다 이렇게 너무 다사다난해가지고 대충 보자면은 영업이익이 분할 이전보다 높은 수준으로 올라왔어요. 그래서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당기순이익도 충분하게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배당금도 한번 보자면 특이하죠? 18년도 순이익 5천억 넘게 난 거는 이거 한일시멘트 지분 66% 상장해가지고 갖다 팔아가지고 그렇게 된 거죠. 배당 금액을 좀 보시면 이렇게 쭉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19년도 보시면은 배당 성향이 99.83%예요. 이 말은 이익금 전부를 배당으로 뿌렸다는 소리거든요. 이 배당금 상승세를 유지하기 위해서 당장 이익금 전체를 배당으로 뿌렸던 겁니다. 1516은 300, 320이었거든요. 300, 320에서 360, 440, 460원까지 쭉쭉쭉쭉 올라오고 있고, 그래서 올해도 좀 배당금을 늘리려는 노력을 할 것 같아요. 최소 진짜 작게 잡아서 전년 수준인 460원. 저는 이번 연도 지배주주 순이익이 한 450억 정도 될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EPS가 1,500원이에요. 배당을 하기 위한 여유자금이 좀 넉넉하게 있고 배당 성향 한 33% 정도 해서 500원까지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 99%를 가져와서 1,500원 배당을 해준다? 그러면 thank you죠. <laughs> 어쨌든 그렇긴 한데 수익률을 좀 보자면은 460원일 때 4.3%고 500원일 때 4.7%거든요. 그래서 5%가 안 돼요. 물론 이거보다 많이 줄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런 주식은 저는 일단 투자 고려를 안 하고 있고, 근데 전망은 밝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주가 상승도 보시고, 그리고 배당도 이 정도면은 나쁜 건 아니거든요. 이 한일시멘트가 시가총액이 7천억이에요. 근데 이거의 60%를 가지고 있으면은 그 주식 가치만 4,200억이니까 이 3천억에서 4,200억이 되려면 40% 상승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목표가 한 14,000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면 31%죠. 31%에 배당 수익률 4% 정도 해서 35% 정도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이거는 딱히 매수 의견을 드리진 않을게요. 배당금이 좀 실망스러운 면이 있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